시어머니는 부부방에서 정리 안 된 옷들을 보게 되는데 사진을 찍어 증거를 수집하고 꼼꼼하게 날짜까지 적기 시작하고
어머니, 뭐 하세요?
이 방이 돼지우리보다 못하네. 내가 증거사진도 찍고 날짜도 적어놨어.
이 방은 저희 방이잖아요.
그렇다고 이렇게 더럽게 쓰는 게 말이 되니? 그리고 이 옷들이 도대체 얼마야?
이제 정리하려고 했어요.
내가 깨끗하게 정리하는 꼴을 못 봤어? 다 입지도 않으면서 옷을 맨날 사요.
며느리는 할 말이 없고 배달 음식을 먹는 며느리.
뭐 먹니?
면이 먹고 싶어서 배달시켰어요.
배달 가격을 보는 시어머니.
15,000원 만들면 5,000원도 안 하는데 이렇게 돈을 물 쓰듯이 쓰면 어떻게 하니?
야근하고 이제 왔어요.
그래도 10분이면 만드는 걸 왜 아까운지도 모르고 참.
회사에서 너무 피곤했어요.
난 안 피곤하니? 그거 하나 만드는 게 뭐가 힘들다고?
젓가락을 내려놓는 며느리. 부부가 가족여행을 계획하는데
여기 엄마가 가고 싶어 하던 곳인데 어때?
만족하는 시어머니.
그래, 여기로 가자.
그럼 호텔부터 예약할게요.
아니, 무슨 호텔까지 예약을 해? 그 정도까지 필요 없지. 그냥 잠만 자면 되는데.
그럼 텐트 가져가요?
그럼 저녁 늦게 출발해서 무박으로 다녀오자. 먹을 것도 싸서 가고.
그럴 거면 여행을 왜 가? 그냥 집에 있는 게 낫지.
그것도 좋은 방법이네. 가봤자 돈만 더 들고 힘들기만 하지.
다시는 여행 얘기 하지 마.
한숨을 쉬는 며느리.
너무 신경 쓰지 마. 하루 이틀도 아니고.
그래도 어머니는 너무 돈만 생각하시는 것 같아.
그래서 나한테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.
무슨 아이디어?
나만 믿어.
점심시간 식탁에 차려진 건 달랑 찐빵 하나와 반찬 하나뿐인데 웃음이 터진 며느리.
이게 다니?
엄마가 오늘 한 얘기에 내가 너무 낭비하면서 살아왔다는 걸 느꼈어. 앞으로는 엄마를 본받아서 생활해보려고.
당황한 시어머니.
그래도 이건.
어머니, 찐빵 먹다가 심심하면 반찬도 하나 올려서 드셔보세요.
시장에서 돌아오는 길.
아들아, 시장까지 갔는데 대파 한 대만 사서 오면 좀 그렇지 않니?
엄마, 마트는 500원이 더 비싸니까 시장에서 사온 거지.
그래도 이거 사러 시장에 가니?
어머니, 저희가 시장에 가서 500원이나 아꼈어요. 저희는 어머니가 알려주신 방법으로 절약하고 있어요.
화장실에 휴지가 없고
얘들아, 화장실에 화장지가 다 떨어졌구나.
엄마, 오늘부터 우리 휴지도 아끼려고.
그러면 나보고 어떻게 나가라는 거니?
그럴 줄 알고 뒤에 준비해뒀어.
뒤에는 나뭇잎이 준비되어 있고
너네 미친 거 아니니?
엄마가 절약하자는데 우리도 동참해야지.
속이 터지는 시어머니.
이놈이 빨리 휴지 안 가져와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